다음은 x, y, z가 양의 실수일 때 주어진 부등식의 성립함을 증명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대소 비교하고 있는 중이죠. 얘네는 루트도 없고 제곱도 없기 때문에 그냥 둘이 빼서 비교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과정을 보시면요. 얘네 둘이 지금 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 넘어가는 과정에서 생략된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요. 우리 요거 인수분해 단원에서 배웠습니다. 얘 인수분해 해야 되죠? 인수분해 공식이 있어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가냐면 x 플러스 y 플러스 z 곱하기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세제곱이 생기고요. 그 다음 둘이 돌아가면서 곱하고 빼주게 돼요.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가 됩니다. 요거예요. 이게 인수분해 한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안에 있지, 여기 이만큼을 변형을 할 건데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서 요 안에다가 분배를 할 거고요. 얘는 등식이 아니니까 값이 바뀌지 말라고 다시 2분의 1을 곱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약분됐을 때 값이 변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앞부분에는 2분의 1 곱하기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남을 거고요. 요 안에는 2를 분배하게 되면 2x제곱 더하기 2y제곱 전부 다 두 개씩 돼요. 2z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2yz 마이너스 2zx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요 부분 있잖아요. 요 안에 얘를 왜 이렇게 했냐면 봐. 이 x제곱은 x제곱 더하기 x제곱 써도 되죠. 그 다음 이 y제곱은 y제곱 더하기 y제곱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z제곱은 z제곱 더하기 z제곱 이렇게 바꿔도 돼요. 이렇게 놓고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면 2분의 1 곱하기 x 플러스 y 플러스 z 여기에다가 요 안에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줄 건데요. 자, 여기 마이너스 2xy 있지. 그럼 얘는 짝꿍이 누구냐면 x제곱 하나, y제곱 하나. 이게 짝꿍이에요. 이렇게 묶어주면 얘는 x 마이너스 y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뒤에 보면 마이너스 2yz도 있어요. 얘는 y제곱 하나랑 z제곱 하나 이렇게 있으면 되죠. 얘는 뭐로 묶여? 완전 제곱식으로 묶일 때 y 마이너스 z의 제곱 이렇게 돼요. 자, 그럼 마지막에 남아있는 게 누구예요? 마지막 남아있는 게 여기에 x제곱 그 다음에 z제곱이랑 얘가 남게 되는 거죠. 그럼 묶어주면 얘는 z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되죠. 자, 요거야. 얘가 누구야? 여기 빈칸이 들어가 있는 얘랑 같아지는 거예요. 그럼 가에 들어가는 거는 2분의 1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나에 들어가는 거는 요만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z-x의 제곱이 됩니다. 요렇게 바꿔놓고 봤더니 x, y, z가 양의 실수니까 셋이 더한 거는 당연히 어때요? 0보다 크겠죠. 이렇게 되죠. 그리고 요렇게 제곱 있지. 제곱들은 항상 어떠냐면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얘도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얘기하고 있는 거고 나는 역시 z-x의 제곱이죠. 자, 요렇게 되니까 전부 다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기 때문에 요 결과도 이렇게 나온 거야. 아, 결과가 이렇게 나왔으면 당연히 요 앞에 있는 얘가 어때? 뒤에 있는, 그러니까 좌변이 우변보다 더 크거나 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등호가 있을 때는 언제 성립하는지 항상 같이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했어요. 등호는 언제 성립합니까? 등호는요, 여기 있지. 요 괄호 안에 있는 얘네가 0일 때 성립하는 거야. 0, 얘도 0, 얘도 0, 얘도 0일 때. 그래야지 얘가 0이 딱 곱해지면서 전부 다 0이 돼버리는 거죠. 자, 따라서 등호는 여기가 0이 되면 x랑 y랑 같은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y랑 z랑 같은 거고 z랑 x랑 같은 거니까 우리는 다에다가 x랑 y랑 같고 또 z랑 같을 때 성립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